뉴비분들 진짜 제발 부탁이니까 이 영상 꼭 보고 실버 진짜 많이 벌어가세요. 진짜. 여러분들 hi요! 빅촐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송을 하고 유튜브 하면서 초보분들이겠죠? 초보분들이 진짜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를 꼽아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특히나 모델원의 칼리버 마치신 분들이 어디 갈지 몰라갖고 방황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런 댓글도 많이 올라오고 물어보는 것도 많아서 제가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그러면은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군도 아니에요 거기가, 이럴 수 있는데 맞아요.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실버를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건 저는 군도라고 생각합니다. 해양도 많이 벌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좀 저는 많이 벌어보질 못해서 그냥 저는 평균적으로 그냥 해양은 그냥 한 500원? 막 드라마틱하게 막 1000원까지 나오고 이런 적이 없거든요. 그냥 오더 포함해서는 나온 적이 있는데 순수 그냥 물고기만 잡아서 1000원 이상 나온 거는 저는 군도밖에 없었어요. 아직 제가 보트 낚싯대를 안 샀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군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무조건 그냥 괜히 군도 캐피탈이라는 말이 나오는 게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모델원의 칼리버인데 군도를 갔어요. 근데 빅졸님 저는 그렇게까지 잘 안 나오던데요. 배표값이 더 비싸갖고 너무 아까워요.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 바로 이겁니다. 후야TV. 이거예요. 후야TV. 이 후야TV가 뭐냐, 그냥 중국의 아프리카TV라고 보시면 돼요. 러피만 모아놓은 주소예요. 러피 하는 사람만. 이게 왜 뭐가 도움이 되냐, 이거는 따거들이 실시간으로 무조건 낚시하는 겁니다. 저희랑 똑같은 시간으로 낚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시간에 하는 거니까 이 사람들이 잘 나오면 내가 가서 그 자리, 그 포인트에 가서 낚시를 한다고 치면 잘 나올 확률이 높겠죠? 당연히. 그럼 이걸 어떻게 보냐, 그냥 보시면 딱 그냥 키시면 다 보여요. 이거 군도 맵이잖아요. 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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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양, 해양, 이거 군도죠? 뭐 이렇게 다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제일 먼저 찍을 게 이렇게 떠 있는 걸 찍는 거예요. 그냥 제일 첫 번째 줄에 정말 난다긴단 사람들이 있는 데거든요. 우리나라도 똑같잖아. 막 진짜 난다긴다는 사람들 맨 윗줄에 있잖아. 그 중에 유명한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항상 올려놓습니다. 항상 항상 올려놔요. 이 표시. 이 사람 이름을 알았는데 까먹었어. 어쨌든 이 꿀벌 표시 같은 거, 잉어요? 아, 잉어구나. 꿀벌인 줄 알았어. <laughs> 어쨌든 이 사람이 이렇게 항상 올려놓습니다. 이 사람이랑 또 다른 사람도 있는데 두 명 더 있는데 하여튼 올려놔요. 그러면 밑져야 본전이니까 이 지역을 이 루어로 따라갑니다. 무조건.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죠. 물론 뭐 수제루어면은 제한 사항이 있을 수도 있는데 수제루어 아닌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냥 상점표가 많아. 그러면 가서 이 사람이 말한 대로만 돌아도 평균 실버는 법니다. 그 제가 말한 평균 실버는 대가 빼고 한 500원 가까이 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린 거예요. 저한테 댓글로 이렇게 많이 남겨요. 사람들이 모델원의 칼리버인데 잘 못 번다. 그러면 이거를 안 보고 가지 않았나 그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대리 컨텐츠 해드린 분도 후야TV만 보고 후야TV만 따라 했는데도 700, 800원 나온대요. 그러니까 그분이 모델원의 칼리버 3셋인데 무조건 500원 이상은 찍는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무조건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참고하셔서 후야TV를 들어오셔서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이런 게 있나, 정보를, 실시간 정보니까. 뭐 이 사람 거 확인해도 되고, 아니면 진짜 지금 당장 돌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돌고 있는 사람, 이거를 켜놓고 한번 지켜봐요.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리고 잠깐 기다려요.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근데 좀 잘 나온다. 근데 그러면은 이 사람이 맵을 킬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맵이 어딘지 알았다. 그럼 똑같이 가보는 거예요. 이 똑같은 루어. 아까 그 첫 번째 봤던 그 사람이랑 똑같은 루어를 쓰고 있죠. 대부분 후야TV에서 돈 좀 나온다, 뭐 벌린다 하는 그 포인트는 대부분 똑같이 다 돌고 있습니다. 멍청이 따로 혼자 안 돌아요. 무조건. 대부분 봐. 똑같이 돌고 있죠? 똑같이 돌아요. 대부분. 왜냐면 한 명이 잘 나온다 하면 다른 따거들이 다 우르르 가요. 다 이게 뭐 물론 모르겠어요. 얘네들이 연결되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한 명이 잘 나온다 하면 그게 소문이 나서 다 따라가. 약간 그런 거겠지. 나처럼 방송하는 사람인데 나한테 뭐 물어보면 아 여기 잘 나옵니다 해갖고 다 가는 거겠지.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어쨌든 후야TV는 믿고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거를 따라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못해도 500원은 벌지 않을까. 대가 빼고 400원 이상은 벌지 않을까. 제가 그 생각은 듭니다. 제가 오늘 초보분들이 많이 물어보셔서 이렇게 그냥 짧게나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됐어요. 이거 주소는 제가 유튜브 밑에 더보기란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그냥 한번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오신 다음에 이 들어오신 거 이 오른쪽에 별 표시 누르면 바로 즐겨찾기가 되니까 그거 참고하셔갖고 즐겨찾기 해놓고 항상 뭐 군도 가시기 전에 뭐 아니면 다른 포인트 가시기 전에 한 번쯤 확인해 보시고 이 사람들이 어디 돌아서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다 하면은 확인되고 난 다음에 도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야지 실버 벌이가 그나마 수월합니다. 그나마. 근데 뭐 나는 거짓말 안 치고 이거 따라 해갖고 돈 못 벌진 않았어. 맨날 500원 이상 벌었으니까. 근데 혹시나 근데도 케바케로 안 나올 수도 있어. 안 나올 수 있지만 90% 이상은 제가 믿고 가도 된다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에 영상을 만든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좋았다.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오케이, 좋았다.